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길잡이 십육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앱에 있는 그린닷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그린 네이버 앱은 지난 십사 회 때 우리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설치를 하셨습니다. 근데 혹시 설치가 안 됐다든지 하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를 먼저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때 십사 회 때 배웠던 내용들이 검색 시 편리한 기능으로 요약본, 본문 듣기, 글꼴 또는 더보기, 더보기 메뉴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앱에서도 그린닷이라고 되어 있는 아래 보면 녹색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에 있는 음성인식 기능이라든지 스마트 렌즈, 스마트 어라운드가 어떤 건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 창은 잠시 내려놓고요. 스마트폰에 네이버가 설치가 됐으면 이런 아이콘이 있겠죠. 자, 이거를 눌러서 열어주겠습니다. 열어주시면 십사 회 때는 뉴스스탠드 여길 들어가서 우리가 내용들을 확인을 했었고요. 자, 오늘은 이 그린닷 가운데 있는 녹색 동그라미 버튼 보이시죠? 이 녹색 버튼 이걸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눌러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 동그라미 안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떠 있습니다. 자, 이게 음성이라는 게 있어요. 음성. 이거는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오늘이 크리스마스네요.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어떤 내용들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음성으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는 방법 이런 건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뭔가 내용들을 많이 검색을 해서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동그라미 버튼을 다시 뒤로 버튼 해서 뒤로 버튼 해서 빠져나왔습니다. 자, 뒤로 버튼은 지금 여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요 버튼을 말하죠. 뒤로 버튼에서 빠져나오고 다시 한번. 그래서 여기 음성이라는 것은 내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우리가 직접 여기 가운데 검색란에다 글자를 입력하고 들어가시죠. 입력하는 대신에 말로 검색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디선가 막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 음악이 내가 무슨 곡인지 궁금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음악을 눌러서 음악을 들어보시면 되는데 제가 잠깐 음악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음악을 하나 열어놨었는데요.
자, 이렇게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음악이 흘러나올 때, 자, 이 음악 버튼을 누르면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서지 않는
듣고 있다가
기다는 소나무 하나, 기차가 지날 때마다 가만히 눈을 감는다.
어,
남겨진 이야기만 뒹구는 역에.
아, 지금 자, 여기서 뒤로 버튼 해서 아, 제 것은 왜 음악을 지금 분석을 못 한다고 그러냐면 지금 여기 그 모비진이라는 이 프로그램하고 지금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열어놨더니 지금 바로 인식을 못 하고 있는데 어, 티비에서 나오는 노래라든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라든지 뭔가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제목이 궁금해요. 그럴 때 그 소리 나오는 부분에다가 이 스마트폰을 갖다 대시고 그린닷에서 음악 여기 버튼을 누르면 듣고 있다가 소리를 분석해서 이거는 무슨 곡입니다 하고 들려줍니다. 그런데 이때 모든 음악을 들려주는 건 아니고요. 어, 가사가 있는 노래는 잘 분석을 해서 들려주고요. 또 아주 유명한 경음악이라든지 클래식 음악 있죠? 이런 것들은 찾아주는데 어, 그 엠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분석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음악이 흘러나올 때 그린닷 버튼 눌러서 음악을 한번 이렇게 가만히 대고 기다려 주시면은 음악을 분석해 주니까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내 주변이라고 있어요. 내 주변. 자, 여기 내 주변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 주변을 누르면 현재 지금 내가 어디 주변에 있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 밑에 보시면은 뭐 주로 식당들이 지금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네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지금 쌍암동 주변으로 돼 있는데 이거 새로 고침, 지금 여기 지역이 잘못됐다 그럴 때는 여기 있죠. 이 동그라미 버튼. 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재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다른 지역도 검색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다른 지역 검색해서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제가 용봉동이라는 데를 검색을 해볼 거예요. 용봉동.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고 오른쪽에 이 버튼 또는 문자판에 있는 요 버튼 보이시죠? 검색 버튼, 이걸 눌러줍니다. 어, 용봉동이 북구에도 용봉동이 있고 광산구에도 용봉동이 있나요? 어, 자, 저는 북구에 있는 용봉동을 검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했더니 바로 용봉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이 기능 스마트 어라운드라는 것은 내 주변을 검색하는 그런 좋은 기능인데, 이 기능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가 서울에 있는 가로수길이 먼저 뜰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반드시 여기 동그라미 버튼, 이게 새로 고침이에요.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봉동 주변을 검색을 했더니 용봉동에 있는 음식점들이 주로 어, 검색이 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음식점만 검색을 해주냐? 그건 아니고요. 오른쪽에 보면 픽, 맛집, 카페 디저트, 술집, 쇼핑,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하면은 가볼 만한 곳, 강좌, 문화, 이렇게 해서 테마까지 이렇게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모르는 타지에 갔을 때 내가 이 스마트 어라운드를 이용해서 여기 내가 지금 있는 지역, 이 새 동그라미 버튼입니다. 새로 고침을 눌러주는 순간 그 위치 기반으로 해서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를 검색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뭐 음식점을 모르는 지역에 가서 음식점을 찾는다든지 할 때 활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그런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볼 만한 곳 또는 강좌, 가볼 만한 곳 한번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clears throat> 용봉동에 광주 전남 체험학습이 있고요. 어, 뭐 많이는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강좌 문화 쪽으로 갔더니 강좌 문화에 뭔가 이렇게 강좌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 공연 전시해 놓은 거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맛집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 어, 이 종이가 접혀 있는 것 같은 모양이 있네요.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그 지도가 보여요. 지도. 그래서 밑에 있었던, 아래에 있었던 어떤 음식점들의 지도가 나오는데 요 아래 바로 보시면 전화, 저장, 길찾기 여기까지도 나오고 여기 주도, 그 지도가 또 보여지죠. 그래서 이 지도를 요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입니다. 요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보면은 지도가 이렇게 크게 손으로 이렇게 줌 아웃 해가지고 이렇게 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벌려주시면은 어, 지금 봉공김밥이라는 게 맨 위에가 올라와 있었는데 이게 위치가 어디 있냐면 이렇게 해서 용공중앙 어린이공원이라는 데가 있네요. 어린이공원 쪽에 어디 그 근처에 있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찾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더하기, 빼기 있죠? 더하기를 누르면은 화면을 더 크게, 밑에 마이너스를 누르면 작게. 그래서 손으로 줌인, 줌아웃, 손가락으로 벌렸다 오므렸다가 이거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앞으로 빠져나가실 때는 여기 뒤로 버튼, 이 버튼 보이시죠? 여기서 뒤로 빠져나갑니다. 어, 이렇게 해서 내 주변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 스마트 어라운드를 이용하시면 모르는 장소 갔을 때 어, 식당을 찾는다든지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터치, 또 이렇게 보여지는 곳에서 한, 한 어떤 식당을 터치를 했어요. 터치를 하면 아래 저, 그 전화, 그 다음에 길찾기 하고 나오죠. 전화를 누르면 바로 어, 자, 이게 전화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식당의 전화번호가 떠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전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전화할 건 아니니까 뒤로 버튼 하겠습니다. 뒤로 버튼 하고 길찾기라는 게 보이시죠? 길찾기 여기 눌러서 길찾기 하면 저는 바로 길찾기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지금 어디에서부터 출발할 건지 출발해서 보니까 이십일 분 거리가 되네요. 이걸 누르는 순간 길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찾아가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안내 시작. 근데 여기서 이렇게 길찾기가 바로 뜨는 이유는 저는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네이버 지도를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네이버 지도에는 그 내비게이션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길찾기를 누르는 순간 길 안내가 바로 돼서 길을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음, 여기서 뒤로 버튼해서 자, 이거 할 건 아니니까요. 이 창은 닫게 하겠습니다. 뭐 다시 한번 뒤로 버튼해서 나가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버튼이 다시 보이시죠? 이게 그린닷 버튼이고요. 여기서도 뒤로 버튼, 그리고 이 N자는 네이버의 초기 화면으로 넘어가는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화살표 있죠? 이거는 어, 새로 고침. 그리고 이 버튼은 뭐냐면 공유하는 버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식당을 어떤 걸 하나를 찾았어요. 자, 이런 식당을 찾아가지고 다른 친구한테 여기로 찾아오세요 하고 보내주고 싶을 때 이 자리에서 공유를 해도 되고요. 여기서 공유를 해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스마트 어라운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그린 닷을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린 닷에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파파고 번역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 십사 회 때 그 번역하는 그 기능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검색에 보시면 이 검색, 자, 이 검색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검색은 어떻게 하냐면 이 위에다가 내가 찾고 싶은 내용들을 직접 검색해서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눌러서 어, 렌즈가 있고 큐알 바코드가 있고 그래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쇼핑 렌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렌즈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카메라가 그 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책상 위에 있는 저의 마우스를 한번 스캔을 해볼 겁니다. 자, 마우스에다 대고 이게 갖다 대면은 뭔가 작은 점들이 깜빡깜빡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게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한번 가만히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자, 이와 같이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에 있는 그 비슷한 마우스들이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다가 어, 이제 이 마우스를 하나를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터치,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 요 마우스하고 비슷한 것들이 쭉 뜨죠. 그래서 지금 제가 고른 것은 제 거하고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는 뒤로 버튼해서 다시 한번 나갈게요. 여기 뒤로 버튼. 자, 뒤로 버튼해서 제 거하고 똑같은 걸 찾고 싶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올려주시면서 찾으시면 돼요. 어, 그래서 똑같은 걸 찾는다는 것보다도 똑같은 것도 찾아주지만 그와 비슷한 것들을 이렇게 찾아준다는 거. 그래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거를 찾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랬을 때 나는 음, 이런 내용을 한번 찾아서 사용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눌러주시면 되겠죠. 아, 근데 제가 누른 거는 충전기를 눌렀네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한번 이거 버튼을 눌러가지고 다시 쇼핑 렌즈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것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거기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가격들까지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눌러서 어, 내가 구입하고 싶은 거, 관심 있는 이미지가 있으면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어, 근데 이게 쇼핑 렌즈를 아까 그 그린닷에서 쇼핑 렌즈를 눌렀을 때 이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메뉴들이 떠요. 결제, 바코드, 스마트 렌즈, 쇼핑 렌즈, 문자 인식, 와인 레벨, 라벨까지. 그래서 자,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아니, 잘못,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자, 여기 보면 아까 렌즈 있고 큐알 바코드, 쇼핑 렌즈 있었죠. 요것들이 아까 쇼핑 렌즈 눌렀을 때 아래 나오는 메뉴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렌즈를 눌러도 돼요. 렌즈를 눌러서 요 물건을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된다는 거죠. 스마트 렌즈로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찍었더니 유사 이미지 해가지고 떠요. 그래서 쇼핑 렌즈를 눌렀을 때는 이거하고 똑같은 걸 찾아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그 어떤 유사한 이미지를 찾아서 물건을 사게끔 유도를 하고, 제가 지금 한 것은 다시 한번 했더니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하고 비슷한 것들이 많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러서 잠깐만요. 아우, 다시 제가 스마트 렌즈를 눌러서 보면 유사한 이미지들이 이렇게 뜨죠. 유사 이미지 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가깝게 제대로 잘 찍냐 조금 멀리 찍냐에 따라서도 검색되는 내용들이 틀리니까 아, 다양한 물건들을 그 사진을 찍어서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창은 필요 없으니까 닫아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음, 큐알 바코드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지금 바코드를 준비를 안 해놨는데 어, 바코드를 이용, 이걸 이용을 해서 그 바코드를 찍어낼 수도 있고요. 주문하는 거. 그래서 일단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카메라 기능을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카메라를 이용을 해가지고 찍어서 내용들을 어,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면 문자 인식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문자. 제가 정호승 시인님의 그 시집을 지금 보고 있었는데 이 나뭇잎 사이로라는 음, 이 시를 한번 문자 인식입니다. 문자 인식에다 맞추시고 이걸 손으로 좌우로 이렇게 밀면은 그 부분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문자 인식에다가 가져다 놓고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더니 어떻게 되냐면 제가 찍은 자리가 이렇게 글자가 보여요. 그리고 여기가 무슨 박스가 테두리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어떻게 눈물이 이 햇살이 되니까 이 부분만 되는데 그게 아니고 손으로 그 부분만 돼버렸네요. 자, 여기서 수정. 자, 다시 한 번만 짧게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렌즈를 찍을 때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문자 인식에 여기 밑에 아래만 자, 그랬더니 어, 여기서 문자 인식은 많은 내용을 해주지는 못하고 이렇게 한 두 줄 정도, 뭐 세 줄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 하얗게 된 부분이 있죠. 이 부분만 지금 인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뭇잎 사이로 걸어가지 않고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겠는가. 그대로 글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복사. 복사하시면은 이 글자가 그대로 복사가 된 거예요. 그랬다가 내가 필요한 자리에다가 갖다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홈 버튼을 눌러서 음, 저는 글자를 자, 저는 이런 메모지를 쓰고 있는데 일 초 메모를 쓰고 있는데 이 자리에다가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 아까 그 카메라로 찍어서 인식한 글자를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글자를 하지 마시고 짧은 글자는 이렇게 해보면 사진이 아닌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브이플랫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강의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강의 거기에서는 찍는 대로 텍스트 변환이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많은 내용을 할 때는 브이플랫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음, 네이버를 이용하실 때는 네이버에 있는 렌즈, 렌즈 중에서도 쇼, 렌즈, 렌즈 중에서도 문자 인식이라는 게 있으니까 간단하게 하실 때는 문자 인식을 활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위에 것도 전부 다 사진을 찍어서, 즉 스마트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렌즈를 이용을 해갖고 사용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시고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그린 닷 요거 이 버튼입니다. 이 버튼에서 한 번씩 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렌즈, 바코드, 쇼핑 렌즈는 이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카메라 기능을 이용해서 활용을 한다는 거. 음악은 외부에서 나-, 들리는 음악이 궁금하다, 무슨 곡인지 궁금할 때 가만히 이 음악 버튼을 눌러놓고 가만히 대고 있으면 음악을 분석 중입니다 하고 있다가 어, 이 음악은 무슨 제목이고 노래 가사 이렇게 들려줍니다. 그래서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음성으로 우리가 말로 검색을 하는 거고요. 내 주변은 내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내용들을 보-, 그, 검색을 해주니까 어디 외지에 나갔을 때 밥 먹기 곤란하다든지 그럴 때 내 주변을 이용해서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 검색은 우리가 여기 그 검색란을 이용해서 직접 글자를 입력해서 하는 것처럼 그 검색할 수 있는 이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이 그린닷을 통해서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해 보시고, 어, 편리한 기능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어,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